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북부권 당협 핵심 당원들이 함께 모여 자유한국당의 이념과 가치 및 중요한 정치, 사회적 이슈를 학습하고 우리 자유한국당의 혁신과 이를 통한 내년 총선 승리를 결의하는 자리입니다.
지난 이천육 년도에 아, 이렇게 네 개 권역으로 나눠서 당원 교육을 실시했던 경험이 있어요. 아, 그 당시에 이제 이천칠 년도 대선을 일 년 앞두고 우리가 당원 교육을 실시했었습니다. 이제 총선, 이십일 대 총선을, 아, 뭐 일 년도 아니죠. 한 십여 개월 정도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당원 교육을 우리가 실시하는 이유는 내년도 총선에서 수도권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우리 경, 경기도당의 압도적인 승리가 꼭 필요합니다. 예, 전국에 지금 십칠 개 광역시도당이 있습니다. 아, 그런데 우리 경기도당의 당협 숫자가 몇 개입니까? 육십 개입니다. 육십 개. 서울이 사십구 개, 예, 인천이 열세 개, 우리 경기도는 육십 개, 자그마치. 그래서, 어, 이 앞에 계신 우리 당협위원장님들 이렇게 계십니다만은 내년에 이 당협위원장님들이 좋은 성적을 거두셔야 우리 경기도당이 예, 내년 총선을 견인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은 마음일 겁니다. 그래서 예, 황교안 대표님을 필두로 해서 어, 모든 당원이 예, 똘똘 뭉쳐야 되겠다라는 말씀을 예, 드립니다. 또 우리가 아, 지금 앉아있는 이곳은 의정부입니다. 음, 지금 또 의정부에서는 좀 희한한 그런 일이 있습니다만은 그 당을 좀 분열시키고 뭐 새로운 정당을 만들겠다 하는 그런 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아, 우리는 자유한국당의 주인은 바로 우리다. 또 내년 승리, 내년 총선의 승리의 주인공은 바로 우리 자유한국당, 자유한국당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어, 우리는 꿋꿋하게 내년 총선을 어, 이끌겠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바쁘신 시간에 자리해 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고 특히 당원들과 함께 자리를 마련하기 위해서 노력해 주신 이 자리에 우리 김성원 의원님을 비롯한 많은 당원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특히 의정부의 우리 또 강세창, 이영섭 두 어, 당협위원장님께 특별히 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의정부에서 고생하시는 두 분께 큰 특별한 감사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어, 저도 물론 뭐 맛배기로 짤막하게 특강을 합니다만은 또 이 부, 삼 부, 두 번째, 세 번째 특강하는 훌륭한 분들이 오늘 계십니다. 그래서 끝까지 우리가 좀 졸린 시간입니다만은 눈을 부릅뜨고 당원 교육에 임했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희망의 세계로 이끌 정당 여러분, 어느 정당입니까? 생색내기가 아닌 진정으로 우리 국민들의 민생을 챙길 정당, 어느 정당입니까?